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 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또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개업을 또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말기 신청을 하시는데 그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결제가 사업장에서만 되는 게 아니고 사업장 밖에서 단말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결제하는 그런 업종도 있겠죠. 그런 업종에서 주로 이제 무선 휴대용이라고도 하는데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 요청을 하시는데 거의 무선 단말기 10대를 설치하면 그 중에 한 9대는 거의 이 모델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같은 이제 가맹점 모집인들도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일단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요. 케이스에 넣어 갖고 다니면 이제 고장률도 줄어들 수가 있겠죠. 충격에도 좀 방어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델은 생겼습니다. 네. 통신사를 이용하는 무선카드 단말기고요. 이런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는 디자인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어떤 밴사를 통해서 공급이 되느냐에 따라서 앞에 이제 밴사의 이름만 달라지게 돼 있죠. 예를 들어서 뭐 KCP다 그러면 여기 KCP가 적혀 있을 것이고, 코벤이다 그러면 코벤이 적혀 있을 것이고, 그 로고만 다른 거지 단말기 디자인이나 사용 방법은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을 써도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이 가장 인기 있는 이유는 일단 고장이 나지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사용 방법이 굉장히 심플해요. 누구나 이제 몇 번 잠깐 설명을 하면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제 택배로 그냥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설명을 안 드려도 그냥 전원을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통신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선만 안 보이는 것이죠. 핸드폰하고 똑같아요. 통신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선이 전원이 켜져 있으면. 그러면 전원을 킨 상태에서 신용카드를 꼽고 금액 입력하면 그냥 바로 결제가 됩니다. 뭐 따로 더 신경 쓰실 게 없어요. 취소도 가능하고요. 뭐 집계도 가능하고, 유선카드 단말기가 하는 거의 모든 기능을 거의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편한데 거기다가 휴대까지 가능하니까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종이 영수증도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페이 종류도 거의 결제가 되고 거의 안 되는 기능이 없지 않나 이렇게 싶어요. 그래서 우리 사업장에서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모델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적극 추천해 드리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코벤이라는 밴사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LC-7311S 플러스 S 모델입니다. 최상위 모델이고요. 지금까지 설치해드린 업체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말기를 사용하시려면은요, 구입을 하시면 25만 원이고요. 2년 약정으로 하시면은 월 15,000원에 단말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통신사를 사용한다 그랬죠? 그럼 통신료가 나갑니다. 월 11,000원이라는 통신료가 별도로 나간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말기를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면 저희는 관리를 해드려야 되죠. 여러 가지 이제 뭐 상황이 생길 때마다 저희가 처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럼 뭐 관리비가 월 11,000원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통신료 11,000원, 그 다음에 월 관리비 11,000원, 그래서 22,000원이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말기 자체는 구입하시게 되면 25만 원이고요. 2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15,000원에 이용이 가능하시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용 안에는 9개 카드사에 가맹 신청해드리는 비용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밴사와의 계약 조건도 같이 넣어드리고, 그리고 처음에는 단말기가 아무것도 내용이 없겠죠. 핸드폰처럼 공기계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여러 가지 다운로드 받고 가맹점 어떤 내용을 다운로드 받고 설정하는 그런 비용이 있어요. 그런 게 다 포함된 비용이다. 그래서 그 비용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비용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무선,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이 외에도 혹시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